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태웅로직스 사람들이 많이 안 봐도 꾸준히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보실 사람만 보세요. 네, 볼 사람만 보시고 태웅로직스 앞으로 굉장히 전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장이 많이 빠질 때도 견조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결국에는 버텨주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21선, 31선 이렇게 지금 위치해 있는데, 자, 종합 물류 forwarding 업체입니다. 물류 서비스 업체고 HMM이라는 거대 기업과 또 연결이 되어 있죠. HMM 최근에 좀 빠졌다 많이 올라오는데 HMM보다 훨씬 단단합니다. 훨씬 단단하고 올해 실적도 뭐 이미 많이 오르긴 했지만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다. 2분기, 3분기, 4분기 다 좀 기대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목이 좀 안 좋네요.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그 태웅로직스의 지금 차트 모양 보시면 그 전에 거는 생략하고 이쁘게 물결 나오고 있죠. 이거 좀 길어질 수 있어요. 근데 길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이쁜 차트입니다. 정말로 놓치지 않을 거야. 나는 앞으로 시세를 줄 거야 라고 저점 다지기를 하는 이쁜 차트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제 기대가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좀 시세 줄 수 있는 종목, 이렇게 저평가라기보다는 고실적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종목이거든요. 최근에 좀 올랐다가 다시금 좀 빠지고 좀 물결 형태로 매물대 가볍게 좀 만들고 있는 것 같고, HMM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세 전환이 좀 예상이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도지형이 뜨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 아니네요. 이거보다 거래량 한 절반 정도 되면 뭐 매수 타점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태웅로직스 견조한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너무 긴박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긴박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여기 보시면 발틱 드라이라고 이제 BDI 지수라고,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는 게 더 편하겠네요. Baltic Dry Index라고 이제 운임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틱 운임지수. 이런 운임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8월달인데 그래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운임은 계속해서 상승할 거고, 여기에 대해서 수수료를 받던 관계업체든 뭔들 다 좋은 모습 나타낼 가능성이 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 태웅로직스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의견은 여전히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태웅로직스가 보시면 사모펀드가 이날 들어와 있어요. 아직까지 근데 매도를 좀 했는데, 그리고 여기서 기타 법인까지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래일 동시로 외국인 순매수가 일어나고 있고요. 앞으로 좀 꾸준한 상승폭을 오히려 좀 기대를 해보고요. BDI 지수가 견조한 이상 주가 갑자기 막 떨어지거나 그럴 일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홀딩 관점으로 바라보고 11,000원 정도 1차 목표가 두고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주식하기 힘드신 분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셔가지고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보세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매매 결산이라고 있습니다. 브라보팀이죠. 저 브라보 서보성입니다. 오늘 저희가 옵트론텍으로 한 13% 수익 내드렸어요. 이거 매수한 지 3일 됐거든요. 8월 2일 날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원래 20% 목표치 보고 간 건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급등 나왔다가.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의 자산은 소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관리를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시세 주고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6%로 빠져버려가지고 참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어쨌든 꾸준히 이런 종목들 저희 잘 잡아가고 있으니까 1833-6014 전화하셔가지고 브라보팀의 서보성 팀장님 영상 봤습니다. 상담 좀 가능할까요? 하시면 상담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주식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곳은 대한민국의 저희 AP 트레이드 투자연구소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자, 여기 반짝반짝 거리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여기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 보시면 오늘 8월 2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저희 이제 김용재 소장님께서 실질적으로 스스로 이렇게 아침에 종목을 주고 계시거든요. 무료 추천주 이렇게 실시간 댓글로 진행한다는 거 다 자세히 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 시작 전에 미국 증시 관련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요. 주요 일정들에 대해서도 언급을 좀 해주시네요. 그리고 주식 카페 또 오픈했으니까 혹시라도 양재동 위치에 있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한번 들려가지고 커피 한 잔 또 마시고 가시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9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 나온다고 하니깐요. 30분 전, 5분 전 이렇게 해서 자, EDT 그린플러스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코스피 코스닥 상승 출발을 하고 그린플러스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달성 후에 추가 급등 중이라는 말씀까지 이렇게 다 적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식하시면서 혼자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무료로 이런 것들 한번 꼭 한번 살펴보시고, 또 뭐 두 종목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VIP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 1년 100만원, 이거는 거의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이죠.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인데 저희가 이제 수익이 나쁘지가 않아요. 매매 결산 한번 보시면, 자, 브라보 한번 볼게요. 2021년 5월 17일부터 7월 30일까지 189% 수익이 괜찮죠. 저희가 이렇게 손실난 것도 확실하게 표기를 합니다. 정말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 꼭 참고하셔가지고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언제라도 들어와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정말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작을 했거든요. 주식 처음 해보시는 분들 중에 그날 하루하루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테마 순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들어오셔가지고 완전히 무료입니다. 뭐 가입하실 필요도 없고 휴대폰 버전 그리고 컴퓨터 버전 이렇게 저희가 제작해 두었으니까 무료로 정말 다운받아 보시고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저희가 이런 것들 진행하는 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